아, 오늘은 새벽부터 대청호반길 청남대 가로수길을 지금 뛰고 있습니다. 대통령 별장 앞길입니다. 아주 너무 좋아요.
와, 비 오는데도 이렇게 뛰십니까?
중독이라. <laughs> 아름다운 중독.
<laughs>
야, 오늘 일요일마다 여기 와서 뛰어야 되는데 오늘 새벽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야, 이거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딸막딸막 했는데, 에이, 나가보자.
네. 네네.
야, 뛰어보니까 너무 좋아. 공기도 맑고 또 운치가 있잖아.
네.
근데 지금 바깥 온도가 한 20도가 넘는데 이렇게 뛰어도 선선해.
네.
물론 땀은 많이 나지.
아, 네.
야, 또 한 번 느꼈어.
<laughs> 저도 막상 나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세상사 마음먹기 나름이다.
<laughs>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늘 한결같이. 야, 비를 피해 다니잖아, 지.
네.
근데 오늘 우리 비를 벗삼아 지금 10km째 뛰고 있단 말이야. 살아있나?
아, 완전 살아있습니다.
발상의 전환.
<laughs>
비를 벗삼아. 물론 우리가 큰 비가 오면 피해야죠.
그쵸.
아주 오늘 봄비는 아주 즐기면서 세상을 다 하던 것 같아. 뭐 대통령보다 대통령 별장을 이용해서 이렇게 힘차게 즐겁게 뛰는 게 아씨 대통령보다 더 낫지 뭐.
<laughs> 괴짜 왕국입니다, 왕국.
아주 좋아요.
후!
진PD, 비 오는데 뛰어보니까 어때?
네. 아, 시원하고 이 빗소리에 새소리에 들으면서 뛰니까는 너무 에코힐링 중입니다.
교과서적인 이야기 하네. <laughs> 우리 진PD가 지난주에 사람 목숨 하나 구했어.
<laughs> 네.
아, 정말이야.
아, 부끄러운데.
아, 지난주 일요일날 요쯤 이제 오니까 요 앞에서 막 개성이 나와 깍 하면서, 이야, 나는 짐승이 일어나 했는데, 아, 여기 뛰시는 분이 갑자기 호흡곤란이 와서 거의 심정지 상태에 와 있어요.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다들 놀랬죠?
이야, 정말 놀랐어요. 바로 여기는 여기지.
네네, 여기쯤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예, 여기 하수구에 누워가지고 6시 한 50분쯤 됐다는 거지.
네.
야, 그래서 같이 동행하신 분이 119에 신고를 해 있는 동안에 우리 진 PD가 가슴을 누르고 계속해서 살렸단 말이야.
아,
야, 정말 대단합니다. 박수!
아, 과찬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일행분을 만났는데, 아, 우리 진 PD 보고 굉장히 고맙다 그러고, 그분이 오늘 뛰진 않았는데 아주 정상적으로 일상생활을 잘하고 계시더라.
야,
다행입니다.
우리 진PD가 물고야.
<laughs> 감사합니다.
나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참. 사람의 귀한 목숨을, 소중한 목숨을 살렸어요. 이게 우리 일요일 새벽에 와서 건강도 찾고 말이야.
네, 맞습니다.
아, 사람 목숨도 살리는 우리 좋은 일을 한 진PD. 야, 정말 창출만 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갑자기 진PD 칭찬하니까 속도가 더 빠르네.
오늘 맛있는 거 사주시는 겁니까?
쏘리.
<laughs>
오늘은 집에 일찍 가서 부인이랑 딸이랑 맛있는 아침 식사를 하고 조만간에 철판구이로.
네, 네, 네. 오! <laughs>
아, 오늘 빗속을 뛰었는데 그래도 이 셀카로 또 기념을 남겨놔야지. 아, 뭐 살아있네. <laughs>
비 맞아서 그러신지 얼굴이 더 뽀송뽀송하신데요.
살아있나. <laughs>
<laughs>
아, 이거 오늘도 새벽부터 비를 맞으면서 13km 지금 뛰고 있습니다. 아, 보약을 오늘 진하게 먹었어요. 야, 아, 이번 달에는 오늘까지 제가 110km 뛰었어요.
와,
아, 진짜 뭐 저도 서서히 회복이 되는 것 같아.
아우, 약간.
약간 약간. 근데 오늘 진PD가 아주 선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오늘도 보약값 더블.
네, 더블! 너무 좋다.
오늘 26만원.
와우, 제가 한몫했습니다.
아, 꾸준한 운동.
어우, 답이다.
몸이 답이다. 몸이 답이다.
답이다.
진PD, 땀을 흘린 자 소주가 더럽지 않고 뛰는 자 앞에 비가 더럽지 않다.
네. 아, <laughs> 오,
오씨, 이번
와,
아, 좋다.
오, 같이 가요. 오.
저번 일요일 날 이게 문의에서 청남대에 뛰는 구간에서 청남대 정문 유턴하고 오다가 갑자기 같이 뛰던 동료가 심정지가 당해가지고 그 정지된 그 심장을 다시 소생시켜주는 그 역할을 해준 바람에 기적적으로 살아나서 지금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맙고 또 같이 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우리 회장님 같이 도움을 줘서 더 고맙습니다.
이 친구가 제 그 유튜브 진PD라 몸이 답이다 하는데 이 친구 항상 들고 뜁니다.
아,
아, 네.
그래서 그날 뛰면서 또 한 사람 목숨도 살리고 아주 좋은 일만 했네.
아, 예.
아, 예.
착한데 박수 한번 치주세요. 야, <laughs> 아주 막,
박수.
생기기도 이쁘게 잘생겼어.
아, 그래, 잘생겼어. <laughs>
생겼어.